방송 진행자로서의 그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봉사할 생각입니다.
여주를 많은 우리 청소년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여주의 도자기를 세계의 문화유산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숙제, 거기에 조금이라도 보탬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면 봐주십시오.
저는 MBC 아나운서로 오래 지내다가 이제 배우로서 연기자로서의 변신을 꾀하고 있는 홍은철입니다.
저는 가수 이무송이고요. 앨범과 공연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동문학가로 활동하고 있는 동화작가 김수영입니다.
제 세대가 그 초등학교 때 소풍을 가다 보면 항상 무덤으로 갔었잖아요. 왕릉으로. <laughs> 세종대왕릉에 아마 제 왔던 기억이 있어요. 소풍을 왔던 기억이. 그때 버스 타고 서울에서 그때 한 두세 시간 왔던 것 같은데, 네, 그런 기억.
네, 여주는 제일 처음에 이제 공식적으로 방문했던 게 여주의 또 우리 그 교도소가 또 있죠. 교도소인데 거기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방문을 하면서 그들과 함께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준비를 통해서 그들을 만나 뵙고 하면서 뭔가 모르게 그 어머니의 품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여주에 살다 보니까 여주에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 먼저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환경이 깨끗하고요. 쌀과 도자기와 그리고 고구마, 참외, 땅콩 이런 먹거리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맛있는 쏘가리와 또 여주 쌈밥, 그걸 먹는 즐거움으로 왔던 기억이 있는데,
우리 여주 시민을 위해서 특히 우리 청소년과 어린이들을 위해서 좋은 동화를 많이 써서 홍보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주를 많은 우리 청소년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영화 전문 아나운서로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고, 좀 더 확장하면 문화 아나운서로서의 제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충분히 발휘해서 여주시의 문화사업 또 여주 시민들의 문화사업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각오가 있습니다.
여주의 도자기를 세계의 문화유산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숙제, 거기에 조금이라도 보탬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문학 활동을 하고 또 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로서 우리 예술인들이 여주를 많이 찾아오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그 예술인들이 여주에 와서 많은 작품과 그리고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도록 제가 홍보를 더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주 시민 여러분, 정말 인연이라는 것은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제 능력을 다 동원해서 여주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자주 뵐 기회는 없었습니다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자주 뵙고 이곳 여주의 도자기가 정말 세계 최고의 문화유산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열심히 뛰고 머지않아 정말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여주의 도자기를 사러 이 땅을 정신없이 방문하는 그런 상상을 해보면서 우리 함께 열심히 뛰어요. 자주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화이팅!